컴퓨터활용능력 이 급 필기 기출문제 십 회 내용 중에서요. 마지막 두 번째 과목에 해당하는 스프레드시트 일 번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이십일 번 문제 보게 되시면 다음 중 컴퓨터에서 데이터 관리 기능에 해당하는 자동 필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러분들 필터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바로 걸러낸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죠. 이 필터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자동 필터가 있고 고급 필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급 필터에 해당하는 것들은 뭐 조건을 쓸 때에 유의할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몇 가지 있었고, 그래서 그 조건에 해당하는 내용들에 맞는 테이블, 결과 테이블이 다른 영역에서 원본의 테이블은 그대로 존재하고 결과를 볼 수 있는 내용은 다른 곳에서 이 결과 테이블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것이 이제 고급 필터에 해당하는 부분이었고, 이십일 번 문제는 자동 필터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지금 물어보고 있어요. 옳지 않은 거 정답은 일 번이 되시는데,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자, 필터는 데이터 목록에서 설정되어져 있는 조건에 맞는 데이터만을 추출하기 위해서, 어, 나타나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이 바로 필터이다 라고 하는 것, 필터에 대한 설명에 대한 내용들은요, 옳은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뒤쪽에 보게 되시면 워크시트의 다른 영역으로 결과 테이블을 자동 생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과의 값을 다른 영역으로 생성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은 바로 고급 필터에 대한 설명이 되시는 거고, 자동 필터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 결과의 값이 다른 영역으로 옮겨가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원본에 있는, 그쵸, 원본의 목록에서만 표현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문제를 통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에 해당하는 내용이 바로 자동 필터에 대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이십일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이십이 번 문제 살펴보게 되시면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의 부분합에 대한 실행 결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지금 현재 부분합을 실행해서 화면상에 나타났습니다. 지금 화면의 왼쪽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더하기, 빼기의 형태가 보여지죠. 이게 바로 이제 그룹화 되어져 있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윤곽 기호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시는 건데요. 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음, 기본적으로 보면서 이 결과의 내용들을 보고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부분이 되는 거겠죠. 자, 일단 그림을 딱 봤더니요, 결과에 해당하는 우리 함수를 뭘 썼는가 했더니 교통행정에 해당하는 평균, 그리고 최대값, 그리고 소속들에 해당하는 보건사업과에 대한 평균, 그쵸? 최대값, 사회복지과에 해당하는 평균과 최대값, 전체 평균, 최대값. 함수 자체는 평균이라고 하는 것, 그쵸? 그리고 최대값에 해당하는 형태의 함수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속에 의해서 교통행정과와 그리고 보건사업과에 해당하는 사회복지과에 해당하는 각각의 소속과에 해당하는 평균과 최대값을 구해놓은 형태가 되는데, 지금 봤더니 보건사업과에 해당하는 것과 그 사회복지과에 해당하는 어, 자세한 내용들은요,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빼기 표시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형태, 음, 그리고 더하기 표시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들을 보고, 아, 내가 보고자 하는 것들만 화면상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는 것이고, 지금 음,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다 숨겨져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림을 보고 어느 정도 내용들을 좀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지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동그라미 일 번부터 한번 보게 되시면 부분합에 해당하는 대화 상자에서 그룹화할 항목을 소속으로 설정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교통행정과에 해당하는 값들에 대해서 평균, 그죠? 그리고 보건사업과에 해당하는 평균, 이런 식으로 구했으니까 내가 보고자 하는 결과값의 음, 항목들은 정렬을 미리 해놓는 형태가 되시는 거니까 그룹화할 항목을 소속으로 설정한 것은 옳은 설명이 됩니다. 이 번 동그라미 보게 되시면 그룹의 모든 정보의 데이터를 표시하려고 한다면 윤곽기호에서요 삼을 클릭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쭉 되어져 있는 부분이 되시는 거고, 우리 어, 이 번 동그라미에서 원했던 내용은 뭐냐면 모든 정보를 전부 다 다 보려고 합니다. 윤곽기호에 해당하는 이 번호가 삼까지만 있다고 한다면 모든 데이터의 끝이 바로 삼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삼을 클릭하게 되시면 모든 데이터가 다 보여지는 것이 맞지만 지금 현재 소속에 해당하는 교통행정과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다 보여질 때, 그렇죠, 네 번째 쪽에 이렇게 점점으로 만들어져 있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내가 선택했던 그룹화할 항목에 해당하는 소속의 전체 내용들을 다 보려고 한다면 삼의 기호를 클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사 윤곽기호를 클릭하셔야지만 모든 정보 데이터를 표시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시는 거고요. 또 하나 사 번 동그라미 보게 되시면 부분합에 되어져 있는 계산의 항목으로 선택 항목에는 subtotal 함수가 자동으로 입력되어져서 최대값과 평균이 계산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subtotal이라고 하는 함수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화면에 보이는 것들에 대한 데이터들을 결과값으로 내어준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서 에이 사 셀의 메모가 에이 사 셀을 봤더니 이길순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에 메모가 있는데요. 장학생이라고 하는 메모가 들어가져 있네요. 자, 여기 에이 사 셀의 메모가 지워지는 작업에 해당하는 것은, 메모에 해당하는 것은요, 셀 안에 이렇게 입력이 되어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채우기 핸들을 한다고 해서 지워지는 형태가 아닐 거고요. 그쵸? 바로가기 메뉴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해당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메모 숨기기를 선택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메모가 그냥 화면상에 보여지지 않는 것 뿐이지 그냥 메모가 삭제되어지는 부분들이 아니잖아요. 그쵸? 말 그대로 숨기기의 형태이기 때문에 지워지는 작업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번 동그라미도 아닌 것이 되는 거고요. 자, 결과값은 삼 번이 되시는데 에이 사 셀을 선택하고 홈 탭에 들어가게 되시면 편집이라고 하는 내용 안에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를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고, 아, 여러분들이 사 번 동그라미처럼 에이 사 셀을 선택하신 상태에서요, 백스페이스 누르게 되시면 메모가 지우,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길순이라고 하는 셀 안에 들어가져 있는 데이터 자체가 삭제되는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메모가 들어가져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바로가기 메뉴를 선택하셔서 메모 삭제라고 하는 메뉴를 이용하셔도 똑같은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십삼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이십사 번 문제 살펴보게 되시면 다음 중 아래의 가로 안에 들어가져 있는 단추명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자, 지문을 한번 살펴봤더니요, 매크로와 관련되어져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잘 정리해 두시고요. 자, 매크로라고 하는 대화 상자에 가 동그라미의 단추는 바로가기 키나 설명을 변경할 수 있다. 그리고 나 동그라미의 단추는 매크로의 이름이나 명령 코드를 수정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네요. 자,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엑셀 창을 열어서 잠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크로에 해당하는 것은 보기 들어가게 되시면 매크로를 새롭게 기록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매크로 보기 단추를 누르게 되시면 지금 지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매크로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되시는 건 매크로 대화 상자가 되는 겁니다. 실행 단추이냐, 편집이냐, 만들기냐, 삭제 옵션이냐 이런 것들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문제로 돌아가게 되시면 바로가기 키나 설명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변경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가 단추에 해당하는 것을 편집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게 되는 거겠지만 편집에 해당하는 부분들의 단추들은 클릭하고 들어가게 되시면 매크로, 실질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매크로의 이름이나 매크로를 실행했을 때 어떠한 명령이 지금 실행할 것인지에 대한 명령 코드에 대한 것들을 수정할 수가 있는 것이지 바로가기 키나 설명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들을 수정하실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편집에 해당하는 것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시는 거고요. 그래서 매크로에 해당하는 것들 대화 상자들 중에서 바로가기 키나 설명을 변경할 수 있는 형태는요, 옵션 단추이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거고요.
자, 기본 작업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씨 일 셀은 가로 가운데 맞춤, 세로 가운데 맞춤, 글꼴 크기 십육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엑셀 파일로 오셔서 자, 여기서 이제 어, 문제에서 씨 일 셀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씨 일 셀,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선택해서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요것도 가운데 맞춤, 이렇게 두 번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글꼴 크기는 십육, 여기 부분에 십육 입력해서 엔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 부분 해결됐고요. 자, 이 번 에이 삼 에프 삼 영역은 셀 스타일을 강조색 삼으로 지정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엑셀 파일 오셔서 자, 에이 삼부터 에프 삼 영역까지를 선택해 주시고 셀 스타일을 강조색 삼이라고 했었죠. 자, 홈에서 이 셀 스타일 부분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강조색 삼 여기 있죠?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이, 사, 이십사 영역은 사용자 지정 표시 형식을 이용해서 천 단위까지만 표시하고요. 천 단위 구분기호와 숫자 뒤에 천 원. 자, 이렇게 표시 예를 보시면은 자, 일, 이, 삼, 사, 공, 공, 공 있으면요. 자, 일, 이, 삼, 사, 천 원. 요렇게 하래요. 그리고 영일 때는 영, 천 원 요렇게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영이 표시되니까 일단 끝에는 샵, 컴마, 샵, 샵 영으로 해야 되는 것까지는 맞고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어, 요 뒤에 일, 십, 백까지는 없애고 그 다음에 천 단위까지만 표시를 하고 천 단위 구분기호를 넣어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파일로 오셔서 에이 삼, 에프 삼, 자, A, 아, 여기가 아니죠. 이, 사, 이십사, 이, 사, 이십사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 자, 사용자 지정 컨트롤 일 번 눌러서 셀 서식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샵, 컴마, 샵, 샵 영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음, 보시면은 뒤에 영이 세 개가 없어야 되니까요. 자, 여기 보면은 샵, 컴마, 샵, 샵 영 부분에 여기 맨 끝에 부분에다가 컴마를 하나 넣어주시면은 뒤에 세 자리가 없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뒤에다가 천 원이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팔일오 공공공이, 일팔일오 천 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문제가 어, 여기 부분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에프 팔 셀에 최대 계약 기간이라는 메모를 삽입한 후에 항상 표시되도록, 그리고 맞춤의 자동 크기를 설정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 팔 셀, 자, 요거죠? 요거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메모 삽입을 눌러줍니다. 다 지워주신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최대 계약 기간이라고 입력을 하고 바깥쪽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여기 지금 잘렸는데요. 자, 조금 내려가서 할게요. 메모 표시 숨기기 클릭하시면 메모가 표시되고요. 그 다음에 선택하셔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